무언가를 요구해도 아, 그걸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. 저도 노래하고 가수 생활하면서 아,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상황들을 마주할 때 어떻게 해야 하지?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. 어, 그런데 어, 늘 제 안에 답이 있어요. 그것은 제가 사랑하는 이름들을 쓰는 거예요. 그 답안지에, 그런 질문들에 쓰는 것이고, 그리고 늘 함께 응원해주는 여러분들 생각하고 어떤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. 요즘은 감정적인 거, 감성적인 것을 좀 터부시해요. 오글거린다, 진지하다 그러면서 실제로 쿨한 척을 하지만 마음속에 각자 갖고 있는 외로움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노래로 그 감정을 조금 더 토해내고, 토해내도 손가락질하지 않고 그냥 마음으로 받아주는 아주 오래된 친구 같은 음악으로 여러분 곁에 함께 노래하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너를 그리다 너와 내 이름 불러드리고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